그러면 이제 일단 얘기를 하고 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윤 대통령 측의 변호, 대리인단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윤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도우미가 아니라 엑스맨이다, 이런 평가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김계리 변호사, 최근에는 이제 재판부와 감정 싸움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도 좀 연출됐는데, 왜냐하면 이게 재판부를 자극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는 소송의 결과에서 나쁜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아니, 어제 김계리 변호사가 그랬죠. 아니, 저는 김계리 변호사를 일부러 옹호할 그 이유는 없어요.
예.
난 그런데 그분도 잘 모르는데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내가 김계리 변호사였다 같으면 내 술집에 던져버렸다. 무슨 이런 재판을 하느냐. 쉽게 말하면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은 형사소송법을 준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형사소송법이 2020년에 바뀌었어요. 가령 그걸 증거로 하는데 동의하지 않거나 그 증언과 거기엔 진술조서와 다른 증언이 심판정 안에서 증언으로 나왔다면 그 증거 능력을 부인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공판 중심주의.
그런데
예.
헌법재판소의 공보관이라는 자가 천재연 공보관입니다. 이분이 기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우리는 일반 형사법정과는 다르다.
예.
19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재판에 전례가 있으니까 우리는 당사자 부인해도 이거 증거로 쓸 수 있다. 피신을, 검사 작성의 피신을, 피의자 신문조서를 증거로 쓰겠다. 그러면 2020년에 개정이 된 형사소송법 어떻게 되느냐 기자들이 물었어요.
예.
그러면 거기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피신으로 쓰겠다는 거냐? 그러니까 그렇다. 우리는 헌법재판소다. 뭐 헌법재판소는 법 위에 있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제목을 그렇게 썼어요. 헌법재판소는 법 위에 있느냐?
예.
이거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증거법 자체가 바뀌어 있는데 인권의 최후 보루가 헌법재판소입니다. 그래서 헌법소원 제도가 왜 있는 거예요? 인권을 보장을 해주기 위해서 헌법소원 제도를 만들어 놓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침해를 받은 사람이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를 하면 헌법재판소가 그 판단을 해주는 곳입니다.
그렇죠. 예.
인권 보호의 최후 보루인데 이 헌법재판소가 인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피의자의 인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형사소송법이 개정된 게 2020년인데 그래서 공판 중심주의를 바꿔놓았는데 그걸 우리는 상관없다.
예.
우리는 1917년으로 돌아갈 거야. 이렇게 공보관이 얘기를 하는데도 헌법재판관 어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아요. 난 이런 대명체인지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오늘 허영 교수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그 점을 역시 지적을 해놓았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게.
네. 정 변호사님, 방금 이제 논리적인 지적이셨습니다. 예. 근데 이런 논리적인 지적뿐만 아니라 이런 지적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성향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가족을 얘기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리인단이 중대 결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김계리 변호사의 그 언성을 높이는 그런 약간 짜증 섞인 그런 목소리라든지, 보통은 이제 소송에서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쪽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는데 지금 혹시 불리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닌지.
예. 아니, 천만에요.
예.
제가 만약에 헌법재판관이었다 해도 어제 김계리 변호사가 그렇게 따지고 드는 거 어디에 근거를 두고 이렇게 증거법을 무시하느냐 이 질문이란 말이에요.
예.
아마 화끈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그건 평의를 다시 해서 그 부분을 다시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까지 이 문형배가 뒤로 밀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김계리 변호사가 당연히 따지는 안 하죠. 그 법률가로서는 당연히 따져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안 따진다 그러면 법률가가 아니죠. 그런데 지금 문제는 그것뿐이 아니에요. 지금 헌법재판소가 가령 이런 식으로 그 빨리 재판을 서두르고 해서 가령 뭐 대통령을 탄핵을 하든 아니면 기각을 하든 어떤 결정문이 나왔다고 합시다.
예.
결정문이 나오면 그 결정문이 대중을 설득을 시켜야 되잖아요. 헌법재판은 헌법학 교과서를 딱 펼쳐놓고 보면 그 특성이 뭔가 하면 1번 정치 순화적 판결이다. 이래 놓았습니다. 그렇게 적혀가 있습니다.
예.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항상 그 국민의 사고와 함께 호흡을 해야 된다. 그 정치적 사고와 함께 호흡을 하라. 아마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이 국민들의 어떤 요구, 정치적 요구, 이걸 순화를 시켜주는 것.
예.
그래서 정치 순화적 판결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을 결정문으로 설득을 시켜야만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절차법을 깡그리 무시하고, 그리고 피고인의, 아니, 피고인이 아니죠.
아하.
피신청인의 인권을 형사법정에 자범보다도 못하게 대우를 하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어느 국민이 납득을 하겠어요? 가령 뭐 3대 7이든 4대 6이든 5대 5든 편이 나눠져가 있다 합시다.
예.
그 소수로 지금 밀려 있단 말이에요.
예.
윤 대통령 쪽은. 그러면 아무리 소수로 밀려 있지만은 예, 지금 여론조사를 한 4대 6 나와요.
방금 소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일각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더 이상.